논문공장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논문공장 이원입니다. 이번 영상은 지난번에 이어서 잡지 기고하고 있는 거에 대한 논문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이제 디엠피에스 이천이십이 년도 구월호에 실린 내용인데요. 필러로 인한 안구 합병증에 대한 내용입니다. 토끼 실험을 한 내용인데요. 필러에 대해서 열심히 공부를 하고 있는데 실명에 대한 이제 보고가 계속 있었어요. 치료가 없다는 것이 너무 안타까워서 그때 어, 선생님 한 다섯 분 이제 뭉쳐가지고 토끼 실험을 해봐야 되겠다라고 해서 정말 열심히 뭐 토끼 동물 실험 장소도 알아보고, 개원 의사가 이런 실험을 한다는 거 아, 정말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근데 했어요. 너무 궁금하니까 논문도 썼죠. 그리고 나온 게 이 논문입니다. 예, 이천십구 년도 칠월호에 미국 성형외과 학회지 피알에스에 실리게 됩니다. 정말 다들 놀랐어요. 솔직히 이 논문이 나오고서는 정말 개원 의사들이 뭐 이런 논문을 쓸 수가 있다? 이거는 정말 있을 수 없는 일인데, 이 논문에 나오는 그림 중에서 하나는 정말 유명한 그림이거든요. 또 피알에스 main page에 나왔던 그림인데 여러 다른 선생님들이 간혹 발표할 때 사용을 하기도 합니다. 이천이십 년도 인카스에서 헤마 순다람이 제 그림으로 발표를 딱 하는데 갑자기 저랑 눈이 딱 마주쳤어요. 그래서 제가 발표를 하다가 갑자기 저자가 저기 있다. 강의 도중에 저를 이렇게 세워가지고 막 소개한 적도 있는 정말 대단한 논문입니다. 예, 그 이후에도 실명에 대해서 너무 많은 연구가 이루어졌습니다. 예, 그런데 어떻게 되죠? 지난번 실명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아직까지 치료 방법이 없어요. 그러면 지금까지 나온 거 세계적인 추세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도록 해볼게요. 지난번 그 엠더블유씨 아시아에 가서 스티븐 루 선생님하고 토론했다 그랬죠? 스티븐 루 선생님이나 몇몇 선-, 서양 선생님들은 눈 위쪽으로 여기다가 히알라제를 주사를 해라 라는 걸 말씀하십니다. 그렇지만 기전이 좀 말이 안 돼요. 들어가서 다 빠져나갈 겁니다. 그리고 치료 보고가 된 게 몇 케이스 없어요. 그 다음번에 두 번째 retrobulbar, 미국의 스티븐 페이건이나 우리 실험 같은 거는 안구 후방 내 주사하는 게 있어요. 요 뒤쪽으로 주사를 해가지고 히알라제를 하면 혈관 내로 파고 들어가가지고 필러 녹인다 라는 내용인데, 이건 역시 임상 보고된 케이스가 이천십칠 년 치스너 선생님이 한 거 한 가지 정도밖에 없습니다. 아직 논문으로 나오진 않았지만 대퇴동맥을 이용해서 혈관으로 올라가서 눈에 히알라제를 공급하는 아이에이티티라는 거 많이 말씀드리는데, 요즘은 이게 거의 대세인 것 같아요. 중국에서 정말 정말 많은 케이스가 많이 나왔고요. 저희도 지금 시-, 실험까지는 했는데 지금 임상으로는 아직 케이스가 없죠. 여하튼 이 방법이 근본적으로는 치료를 하는 방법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좀 더 많은 연구가 이루어져야 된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녹일 수 있는 히알루론산 필러로도 이렇게 치료 방법이 없는데, 히알루론산 필러 말고 녹일 수 없는 콜라겐 stimulating 필러 이런 걸 쓴다고요? 이거는 반대인 것 같습니다. 게다가 스킨 부스터를 피하 지방에 넣어서 볼륨을 늘린다? 이거는 제가 맨날 얘기했듯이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히알루론산 필러에 대해서는 치료법이 언젠가는 밝혀질 겁니다. 그게 밝혀지면은 제가 이제 계속 그 해외 의사들이랑 계속 토론하고 논문도 계속 보고 논문도 쓰기도 하고 하니까 언젠가 이게 밝혀져서 논문이 나오면 제일 먼저 논문공장에 이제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때까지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안녕히 계십시오.